처음 먹어봐. 아니, 엄청 많이. 바지락이 아낌없다. 이게 뭐야, 몽스?
당근 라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네. 아주 불안해요. 불안할 때는 포크를 찍어요. <laughs> 포크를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죠.
힘이 안 좋아지죠? <laughs> 10분 남았는데. 굽지?
응, 딱 좋아.
힘이 없으니까. 봐봐, 밑에 봐봐.
아주 좋아. 이 정도.
응.
당근이, 아, 이거 하나는 부족하네.
미야, 조금 이렇게 세워서 해. 너무 보이지 않게.
아, 이렇게?
같이 따라다녀.
소금을 슉슉. 꿀도 넣어야 돼.
알룰로스 대신 꿀 아니야? 꿀이 있어?
아, 그러네. 알룰로스. <laughs> 10분간 절여야 된대.
일시불 10%까지 한 달에 3만 원 정도 통감이 진짜 비싼 소파 저도 한번 앉아봤는데 가죽 자체의 느낌이 다르면서 소파를 앉는 것보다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원피스 있잖아요. 방송에서 들어오셔야지 20급 오늘 신상까지 들어온 날인데요.
이게 무슨 맛이야? 아우.
내일도 수도권과 영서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보돼 있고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장맛비가 쉬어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당근 라페로 샌드위치를 만들겠습니다. 두고 황치즈.
좀 더 그 물을 짰어야 됐어. 좀 방치된 당근으로 했더니 좀 살아서 다시 밭으로 가려고 하네.
당근 라페는 많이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짜잔, 보지요. 내가 만든 샌드위치. 맛있어. 맛있어. 닭가슴살이 맛있네.
비 많이 오네.
바이.
바다다운인가? 광목살.
먹어보자. 떡부터.
그래.
맛있겠다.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떡 맛있다. 근데 간이 엄청 세. 이거 술안주야.
나는 쌈장이 없나 했는데 쌈장 없어도 되겠다. 저녁 메뉴 먹을 때 술 안 시키기 좀 눈치 보여. 처음 먹은 거야?
와, 동치 맛있다. 슴슴하이.
떡부터 먼저 먹으라는데 떡이 하나씩밖에 없네? 떡이 없어.
빨리 익어라.
진정해.
진정해. 아우, 소화제네, 이거. 감사합니다.
형 나갈 뻔했어.
맛있네. 맛있는데? 와, 양배추 진짜 맛있어. 이거는 진짜 쌈이네. 좀 간이 세.
맛있다. 좀 매콤하다?
맨날 마녀스프랑 식스팩 그거만 먹다가.
와, 감자. 아니다. 고구마. 맛있어. 이거 끌까?
뭘 끌까?
어. 오.
이거 완전 탄단지.
상추 더 가져와줄 사람.
반찬이 엄청 많았네.
와. 마늘? 뭐 제대로 잘 가져왔네.
나야. 똑똑 감자.
아, 마늘. 냄새 얼마나 나.
마늘 작아.
나 참고 한 3주 만에 먹어. 쌈무 잘 어울린다.
볶음밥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아니, 엄청 많이 주셨어. 아, 이게 3,000원어치인가? 먹어보자.
맛있어?
역시 밥이야. 조금만 더 싸먹어. 됐어. 아줌마 잘 먹지?
고마워요, 아줌마.
응? 아유. 그냥 다 먹어.
고구마 먹어.
내가 고구마 먹었는데?
또 먹어.
이걸 먹지도 않아. 소화제.
어, 없어졌어, 이거.
원래? 아, 하나, 둘, 셋.
모든 요리는. 아, 나 그 희미가 초콜릿 먹방 그거 보여줘가지고 엄청 땡겼네.
그치?
어. 맛있어, 이거 좀.
사팔달 맛있어. 사팔달도 치즈 조금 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사팔달.
근데 간 센 거 마지막에 먹어야 돼.
근데 초코 우리 엄마 이거 엄마 외계인 제일 좋아해.
나 체리 주빌레도 좋아하거든?
우리 엄마도.
근데 그거 먹으면은 다른 게 맛이 없어.
비교적 뉴욕 치즈케이크가 좀 간이 덜한데?
맞아. 그게 먼저 먹어야 돼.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지.
엄마나. 이거 바지락이 아낌없다고.
조개 한동안 안 먹어도 되겠다.
이야, 먹어보자. 난 면 먼저 먹는다. 여전해. 와.
맛있어?
김치 진짜 맛있네. 와, 바지락 진짜 많아. 김치 진짜 맛있다. 우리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바지락이 막 둥둥 떠다니네.
껴 먹으니까 더 맛있어.
그래? 김치에도 젓갈을 팍팍 쓴 맛이다.
그래?
깔끔해. 바지락도 잘긴 한데 진짜 많이 준다. 아구 아파. 이거 손 이거 바를 때.
맞아.
아우, 맛있다. 해장으로도 엄청 좋겠어.
이게 뭐야, 뭉스?
얘는 소주.
어? 응? 아, 귀여워.
귀여워. 뚱땡이 저 엉덩이 봐.
어, 왔어.
오셨어요? 단골 손님?
아니야, 코코.
잘 좀 해봐. <laughs>
야채 먼저 먹어. 우와, 맛있겠다, 우거지. 근데 엄청 뜨거워 보이는데, 오빠? 나는 뼈를 다 바르고 밥을 말아먹는 스타일이야. 그래도 살코기 처음에는 한번 먹어줘야지. 고기 담백해. 별로 안 짜다. 좋은데? 맛있다. 아우, 아구 아프다. 아우, 오늘 점심도 그거 바지락 아구 아팠는데. 밥을 다이어트 중이니까 반만 말아. 그다음에 이거 김치. 진짜 맛있어, 오빠. 떡볶이. 맛있다. 완전 잘 어울려. 되게 담백하네. 오이고추다.
매워?
저번 주에는 언제 일주일 더 먹나 했는데 결국 왔다.
맞아. 금방 갔어.
2주는 힘들긴 해.
빨리 내시경까지 다 끝내버렸으면 좋겠다.
내가 더 심한 것 같던데. 대학병원 안 가는 타이밍에 딱 괜찮대.
오늘 지하철에서 본 여장한 남자보다 더 충격적이야.
아니, 여자랑 남자 그 사람이 더 충격적이야.
응, 그렇긴 하죠.
혜미가 갑자기 가까이 갔대. 그래서 나는 근데 무서웠어, 그 사람.
<laughs>
무섭기도 하고 그게 그 상태에 그 비주얼에 노출 있는 옷을 입었잖아. 아니 밥 먹는 게 올라올 것 같은 거야.
근데 진짜 무서웠어.
진짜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지금 공무원이라는 게 말이 아니 내가 공무원이라는 게 지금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아니 내 지금 공무원이라는 게.
여기까지는 찍어야지. 가자! 가자! 아우, 오랜만이다.
찐으로 화낸 거 너무 웃겨.
어떡하냐?
아, 진짜 너 들으면 기절할 텐데.
뭔데?
아야, 들어봐. 내가 오빠랑
잠깐만 한잔하고. 아, 술 잘 들어간다.
아구찜을 <laughs> 먹은 적이 있어. 청간머리야. 자랑 좋게. 음.
명란 풀어. 명란 풀어야지.
아, 명란이 있네.
어. 이거 괜찮은데? 언니 잘 시킨 것 같은데?
됐다.
근데 엄마가 그 관리를 받고 너무 만족스러워한 거야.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진짜 괜찮았어?
진짜 역대급. 근데 왜냐면 나갔는데 그 뭐지?
다 때려박았거든. 어.
2명인가 3명한테 어, 피부 뭐 했냐 이 얘기를 들었다.
어. 레이저랑 잠깐만 엄마
어, 짭짤하네. 완전 소맥 안주네?
너무 맛있다. 그래서 아, 일단 이번에 오시면 가실 때 그거 한번 발라드리려고. 왜 그러는 거지? 심지어 나를 위한 세로도 아니고 참이슬이네?
다음엔 새로 시켜 그러면.
섞어 먹으면 더 힘들잖아.
난 상관없어. 내일 왜냐면 대표님 안 계셔.
질 것 같아. 대표님 <laughs> 보세요.
대표님 안 계셔.
대표님.
대표님 안 계심. 술은 잘 먹는데?
네 병 먹더만.
진짜? 와, 멋있다.
근데 걔는 근데 또 너무 다행인 게 나를 너무 좋아해. 그냥
와, 진짜 멋있다. 4병?
나 술 먹고 살려줘.
마셔야지 그러면 또.
<laughs> 살려줘.
또 마셔야지 또.
얘기하는데 거기가 본집이고 다 같이 살고 그리고 얘는 그러니까
우리 먹기 딱 좋네? 잠깐만.
사장님.